자, A형, B형 공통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15초 이상 걸리면 그거는 진짜 <laughs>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수열이요. AN, BN 두 개가 있어요. 그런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플러스 BK가 N 플러스 1분의 1이래. 여기까지 읽고 나서 바로 어떻게 썼어야 되냐면, 그죠? AN 플러스 BN이 n 플러스 1분의 1에서, 그죠? 여기에다 n-1을 대입한 n분의 1을 이렇게 빼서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되겠지. 지금 뭘 한 겁니까? 만약에 이걸 못했다 그럼 뭐가 문제가 있는 거냐면 개념이 잘 안 돼 있는 거야. 그죠? 무슨 장면이야? 이런 장면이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가, 그죠? 합을 뭐 SN이라고 하면 우리는 일반항 AN은 SN에서 뭘 뺍니까? N-1을 대입한 SN-1을 빼잖아. 그지? 이건 알잖아. 그지? 이거. 그러면 이거를 적용해서 이 수열의 일반항이 뭐야? 어? AN 플러스 BN이잖아. 얘가 합이잖아. 이 수열의 합이잖아, 얘가. 그럼 얘가 SN이잖아. 그지? SN에서 SN-1을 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런데 n제곱 bn의 극한값이 2라고 나와 있고 n제곱 an의 극한값을 네가 한번 구해볼래? 뭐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둘 다 앞에 뭐가 필요하냐면 n제곱이 필요해. 그래서 양변에 n제곱을 곱할 거야. 그죠? 자, 요거 통분부터 할까? 얘는 n 플러스 1 n분의 샥 올라가면 n에서 n 플러스 1을 빼니까 마이너스 1이네. 이렇게. 자, 양변에 n제곱을 곱해볼게. 그럼 n제곱 an, n제곱 bn은 얼마야? 여기다 n제곱 곱하니까 n 플러스 1 n분의 마이너스 n제곱이야. 끝났네? 자, 양변의 limit를 취해보면 얘의 극한값 궁금해. x라고 할게. 얘의 극한값 2라고 나왔네. 얘는 극한값이 얼마야? 2차분의 2차니까 최고차 한계수분의 최고차 한계수 얼마니? 마이너스 1이 되겠네. 그래서 넘어가면 x는 얼마야? 마이너스 3이다. 그래서 극한값은 마이너스 3이다. 쉽다. 됐죠?